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신앙인의 재림신앙 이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분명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에 죄송하게도 예수님은 친히 죄인이 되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친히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도 덤으로 주신 은혜가 적지 않았습니다. 삶의 다양한 짐들을 대신 짊어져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신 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고 말씀하시고는 질병의 짐, 재정의 짐, 관계의 짐, 미래의 짐 등 참으로 다양한 인생의 짐들을 대신 짊어져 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구원의 은총과 대신 짐 짊어주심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초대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특히 성도들은 서로를 챙기고 돌봄으로 당시의 엄중한 박해의 시절을 견뎌냈습니다. 참으로 이는 아름답고도 숭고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박해를 견뎌내는 것보다 큰 힘과 위로는 예수님의 재림 약속이었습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약속은 그 어떤 약속보다도 큰 힘이었습니다. 그 어떤 위로보다도 큰 위로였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날마다 고백했습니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러나 그들의 상황은 박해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얼마든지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 압박과 유혹이 올 수 있었습니다. 신앙의 변절을 유도하는 압박과 유혹은 교묘하고 집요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견뎌냈고 이겨냈습니다. 심지어는 죽음 앞에서도 당당했습니다. 마라나타의 신앙 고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인 서머나 교회의 지도자였던 폴리갑은 팔십육 세에 순교를 하였습니다. 그의 인물됨을 알던 로마 군인들이 그의 화형을 안타까워하며 이렇게 회유하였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다고 한마디만 거짓말을 하시오. 그러면 살 수 있어. 그러나 폴리갑은 단호히 거절하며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팔십육 년 동안 나에게 단 한 번도 거짓을 말씀하신 적이 없어. 그런데 내가 어찌 생명을 연장해 보겠다고 구차한 거짓을 말하겠소. 어서 나를 죽이시오. 그리고 화형을 당했습니다.
어, 이렇게 폴리캅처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을 지켰고 죽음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이럴 수 있었던 이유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마라나타! 이렇게 재림신앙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힘이었고 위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재림신앙을 단순히 기다리는 것 그 자체였다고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는 덧붙여진 귀한 이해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통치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정의가 무엇인지 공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불의가 제거되는 것이 공의이고 약한 자들이 회복되는 것이 정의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재림을 소망하는 기간 동안 할 일이 있었습니다. 불의와 악의 상징인 이 세상의 모든 검과 무기들을 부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낫으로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불의와 악이 제거된 상태인 샬롬의 세상을 만드는 일에 일조하는 것이 재림신앙입니다. 위로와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 재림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미 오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재림은 아직입니다. 그러나 이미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약속을 단 한 번도 어긋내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이미 우리의 영혼과 생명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미 와 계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입술의 감사와 찬양으로 머물지 않고 나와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보존하시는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권의 삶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삶의 짐도 몽땅 맡겼습니다. 이것이 재림신앙입니다. 이것이 순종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그리며 살아갔습니다. 무엇보다도 요한계시록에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를 그렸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렇게 이 땅에서는 볼 수 없었던 완벽한 나라를 소망했습니다. 사망도 애통도 아픔도 없는 완전한 나라를 말입니다. 그리고 이사야를 통해 꿈꾸게 하셨던 그 나라를 소원하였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그리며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이 재림신앙입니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모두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에게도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은 절박함이 있을까요? 혹시 절박함은 아니더라도 진지함은 있을까요? 아니면 단지 신앙을 가졌기에 재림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니 기다리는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을 시점으로 진정한 재림 신앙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의 진정성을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심판의 날이기도 한 주님의 재림의 날에 애썼다 고 칭찬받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하나님 나라를 그리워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겠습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믿음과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